일 년차 때는요, 하루에 다섯 명을 만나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가 제 목표였어요. 일명 텐텐 법칙이라고 오전 열 시가 되면 지점을 무조건 나가고요. 저녁 열 시가 되기 전까지 하루에 다섯 명을 만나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. 이 뒷장애가 제 일기예요. 항상 하루 마감은 저 자신과 대화를 하면서 제 목표를 계속 적으면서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. 이 스케줄러를 활용하게 됐던 사례가 있는데요. 한 삼 개월 정도 작성을 했을 텐데 삼 개월치 적혀있는 제 이 다이어리를 보시면서 제가 한번 봐도 되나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제 이 스케줄러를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보시면서 아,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분이라고 하면 제 거 믿고 맡겨도 되겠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거기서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다. 아, 이거구나. 이걸 마지막 클로징 할 때, 나라는 사람을 팔 때 믿음과 신뢰를 주는 것에 있어서 활용해야겠다. 고객님, 저는 저한테 상품을 가입하신다고 해서 어떤 선물 그런 거 드리지 않아요. 하지만 계속 옆에서 이 일을 하면서 살아남아서 고객님한테 관리하는 것으로 서비스를 해드리겠다. 전국에 계신 수많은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왜 저한테 믿고 맡겨도 되는지 제가 말이 아니라 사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 다이어리를 이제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제가 살아온 걸 보여드렸죠. 그러니까 아, 어차피 내가 보험 하나 가입할 거면 아, 이렇게 열심히 사는 관리자라면 믿고 맡겨도 되겠다.